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은 지난 10일 방송한 KBS ETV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391회에서 동생 효정과 함께 웃음과 감동, 눈물을 함께 전하며 토요 전체 예능 시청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날 박서진은 버킷리스트 내기를 시작한 동생 효정과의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앞서 효정의 버킷리스트에 단발로 커트하기 항목을 적었던 박서진은 아픈 과거일수록 잘라내야 한다. 그 머리카락에 영어 선생님과 스키 선생님의 과거, 검정고시 불합격의 과거가 있다. 안 좋은 일을 겪으면 변화가 필요하다라며 단발 변신을 권유했습니다. 이에 효정은 10년 만에 단발로 변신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박서진과 함께 미용실로 향한 효정은 머리카락을 25cm 이상 자르겠다고 밝히며 소아암 환자를 위한 모발 기부를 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오빠도 최근에 산불 피해 성금 기부를 했는데 나도 뭐라도 해보자는 생각이 들어 기분 좋은 마음으로 모발 기부를 하게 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주에도 박남매가 훈훈한 일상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이번 주 살림남 392회 방송에서는 박서진 남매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 인간 카네이션으로 변신했지만 웬일인지 아빠께서 시큰둥해하십니다. 최근 아빠에게 켜진 건강 적신호, 남매의 걱정은 뒷전이고 아빠는 또다시 바다로 향하고 70년 배실 인생 중 처음 겪는 건강 악화에 심지어 친구의 손자를 보며 심경 변화까지 느끼게 되는데요. 박남매가 준비한 어버이날 깜짝 이벤트에도 아빠의 반응은 미적지근해하고 남매의 인간 카네이션도 별 반응이 없고 아빠는 이제는 아들 아닌 손주한테 받고 싶다며 갑자기 또다시 손주 타령에 박서진은 발끈하며 손주 얘기 하지 말라며 화를 내지만 아빠는 계속해서 결혼을 해서 손주를 안겨달라고 떼를 씁니다. 그런 아빠를 위해 삼천포 바다 물질 해녀 체험에 도전하게 된다는 박남매. 과연 부모와 자식 간의 서진이네 손주 논쟁은 어떻게 결말이 날지 본방송이 기다려집니다. 깊고 넓은 바다 삼천포에서 펼쳐지는 첫 번째 이야기, 박서진 남매는 어떻게 대처해 나갈지 본방송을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시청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